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의 이정우입니다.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휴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겨울은 추워야 겨울답다고 하면서 막상 추위가 닥치면 우리들은 또 추워서 못 살겠다고 하지요. 진눈깨비 내린 끝이 포근한 겨울에 오늘은 전시 소식입니다. 사진을 찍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선배 작가들이 어떤 작품을 어떻게 전시하고 있는지 전시장을 틈나는 대로 둘러보아야 사진을 보는 눈이 뜨입니다. 뜨인 눈으로 내 사진을 찍으면 훨씬 좋은 사진을 얻을 수 있겠죠. 십이월 이십일 오후 네 시 인천문화예술회관에서 장영진 사진작가님의 개인전 오픈식이 있었습니다. 주제는 소래습지, 그 이름을 불렀다 입니다. 주제에서 알 수 있듯이 장영진 작가님은 음, 인천에 있는 소래습지 생태공원에서 작업을 하셨습니다. 소래습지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소재의 공원입니다. 과거에 폐염전이었던 지대를 습지생물 군락지 및 철새 도래지로 복원한 수도권 유일의 습지 생태공원이지요. 많은 분들이 전시를 축하해 주러 오셨고 작가님은 그분들에게 일일이 손을 잡아주시며 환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장영진 작가님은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지내시다 퇴직을 하셨고 퇴직 후에 더 왕성한 사진 작업을 하셨습니다. 첫날은 축하객들도 많고 작가님도 바쁘실 것 같아 이튿날 다시 뵈었습니다. 개인전으로는 두 번째라고 하셨는데 느낌이 어떠시냐고 여쭈니 벌판에 혼자 서 있는 느낌이라고 하십니다. 그럴만도 하지요. 몇 년을 같은 장소에서 촬영하고 그 결과물을 모아서 커다란 전시장에 내놓았는데 작가님의 속내를 다 내어놓고 헛헛해 하시는 모습이 진정 작가다운 모습일 거라 생각해요. 소래습지를 촬영 장소로 정한 까닭은 소박하고 정감이 가고 고향 같은 느낌이 들어서라고 하십니다. 작가님의 고향은 안성인데 어쩌면 소래습지가 안성의 느낌을 닮았을 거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시장을 다녀가신 분 중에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냐고 여쭈니 일 학년 때 가르친 제자가 시집을 가서 아이를 낳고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된 딸을 데리고 와서 많이 반가웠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육 학년 때 가르쳤던 제자는 전시된 사진을 둘러보고는 그 제자가 우시더랍니다. 힘들게 살아왔고 지나온 세월이 한이 사진 속의 풍경과 닮았다고 느껴서였을까요?
정말로 작가님 사진을 보고 있으면 아련한 슬픔도 밀려오고 그윽한 그 무엇인가가 감정의 저 아래에서 솟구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진을 시작하게 되었는지가 궁금했는데 교사 시절 선배가 사진 서클을 만들어 놓고 사람을 모았는데 인원수가 모자란다고 권유를 했답니다. 그 선배가 카메라를 미리 사다 놓고 값을 지불하라고 해서 시작된 사진인데 작가님은 그걸 밀어풍덩이라고 하시더군요. 선배가 밀어서 풍덩, 사진이 세계 속으로 빠지셨대요. 사진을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냐는 제 물음에 생활은 인생을 윤택하게 하는 윤활제 역할을 하는데 그중 으뜸이 사진인 것 같으니 즐겁게 시작을 해도 좋겠다시네요. 몇 년 전 함께 촬영을 했을 때 새벽 안개가 짙었고 주변은 고요했고 우리들은 차창을 내다보고만 있었는데 작가님은 아주 많이 좋아하면서 아쉬워하더군요. 일행들의 목적지가 있어서 중간에 차를 세울 수가 없음이지요. 이제야 제 궁금증이 풀렸습니다. 안개와 풍경을 이렇게 멋지게 매치시켜 촬영을 하셨네요. 무언가를 좋아하고 그 좋아하는 것을 찾아 새벽이든 야간이든 마음 설레며 나설 수 있다는 것은 살아가면서 느끼는 커다란 행복인 것 같아요. 사단법인 한국사진작가협회 인천지회에서 왕성한 활동을 하시고 계십니다. 비밀이지만 저보다 이십 년이나 인생 선배이신데 절대 세대 차이 안 납니다. 아마도 사진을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다음날 새벽 안개가 짙을 것 같은 예감이 들면 카메라 챙겨서 이른 새벽에 소래습지를 다녀가시면 어떠실런지요. 안개는 일교차가 클수록 많이 낍니다. 일기예보를 잘 보시면 되겠지요. 장영진 작가님의 전시는 십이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오늘은 장영진 작가님의 사진 세계를 함께 봤습니다. 작가님의 사진 찍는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작가님께 여쭤보고 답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우사진 공방을 다녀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